펭귄아 안녕? 시청자분들께 인사해야지. 펭귄이가 인사를 참 예의 바르게 하네요. 펭귄이가 재련을 하려나 본데요? 잠시 고민을 하다 돌아가는 펭귄이. 천삼백칠십 레벨에서 강화를 멈췄네요. 재련 재료를 팔고 있네요. 수호석까지? 아, 망치에게 용돈을 주려고 그랬군요. 그래서 망치도 아이템 레벨을 올렸네요. 망치는 이어서 대검군에게 주네요. 펭귄이는 망치를, 그리고 펭귄이와 망치는 대검이를 밀어주네요. 업데이트될 아르고스 레이드 입장이 천삼백칠십인 만큼 이 티어 시스템을 바탕으로 훗날 계승을 할 시에 동일한 레벨이지만 재련 수치가 낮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련 수치가 낮아진 만큼 성공 확률도 오르는 걸 알 수 있죠. 어? 이게 아닌데. 컨텐츠를 한 번에 즐기기 위해서 이십 강을 무리해서 가시기에는 성공 확률도 너무 희박하고 재료 낭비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카이슈테르처럼 phase별로 나눠질 가능성이 큰 아르고스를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유명 스트리머분들의 강화 방송을 보시고 자극받으셔서 무리를 하게 되시면 그 상실감을 채워넣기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스트리머분들은 성공을 해도 컨텐츠가 되고 실패를 해도 컨텐츠가 될 수 있지만 일반인에게 남는 건 장인의 기운뿐이죠. 그러니 차곡차곡 모으셔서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각인서를 배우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혹은 가차를 이용해 전설 아바타를 뽑기보다는 판매한 재료로 아바타를 한 파츠씩 구입하시는 것도 스탯 상승으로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 어? 물론 개개인분마다 생각하는 가치의 비중은 다르시기 때문에 절대적인 것은 아닌 걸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펭귄이. 그러니 천천히 가볍게 즐겨주세요.